하쌤입니다. NCS 문제에 어문법 관련된 것들이 가끔가다 나오죠. 그 한번 다뤄볼게요. 마침 한국경제신문이 그저께 이 문제를 올려줬습니다. 어법에 맞지 않은 단어는 몇 개냐. 이 같은 문제는 이걸 다 읽어야 합니다. 어쩔 수 없죠. 그래서 하지만 이러한 논거는 없다. 생계라는 게 걸렸네요. 대책이 있다. 하지만 현재 어쩌고 주장은 타당하지 못하다. 특정 집단의 이익을 옹호하는 의견이기 때문이다. 교통대란 우려하며 공사를 반대. 하지만 통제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왔네요. 배기가스 들어왔습니다. 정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전체 4개가 되겠습니다. 자, 생계 이걸 써야 되고, 통제 이걸 써야 하고, 배기, 정체 이렇게 써야 하죠. 어문법 관련된 문제는 사실은 대책이 없습니다. 이거 엄청난 범위, 공부할 것도 많고 그래서 대책이 없는데 나는 이렇게 말합니다. 평소 실력이 점수로 나타나야 한다. 이렇게 말하지만 어쨌든 그 유형은 익혀야 되겠죠. 바르게 표기한 것은 하고 묻습니다. 자, 여기서 던자, 이 던자와 던의 차이. 자, 이것은 선택형이죠. 그리고 던은 과거 시제입니다. 그래서 이 차이에 대해 알고 있는지 묻는 거고, 묵다. 여기서 이제 압존법을 사용했죠. 두 번째, 결제와 결제. 자, 이 결제와 결제 차이인데 이것은 도장이죠. 승인을 받다의 뜻입니다. 이것은 돈을 지급하다, 돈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기역, 기역. 자, 던지, 하든지 말든지 할 때 던지, 니은, 자, 묵었다. 그건 다 똑같죠. 표현이. 디귿은 경리팀의 도장을 받아야 한다 하기 때문에 결제가 되고, 예약 후 발권, 돈을 지급하고 발권한다. 그래서 결제가 돼야 되겠죠. 답은 1번. 우리가 생활에서 가장 많이 잘못 쓰는 표현은 다르다와 틀렸다 이겁니다. 심지어는 지하철 광고에 보면 우리 엄마가 만든 된장 맛은 확실히 틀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문장의 뜻은 우리 엄마가 만든 된장 맛은 개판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르다고 표현해야 되는데 대개 다 보면 틀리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어문법 가운데 압존법에 대한 얘기입니다. 과거에는 이거 하시압 이와 같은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압존법이라고 그러는데 사장과 부장, 사장과 과장 이 둘 사이에 끼었을 때 내가 어떻게 표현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장 앞에서 부장님은, 사장 앞에서 과장님은 그러면 부장과 과장이 사장보다 더 높다는 얘기죠. 그게 이제 잘못된 거죠.
자, 압존법 1번 보면 오라고 하셔 얘기입니다. 오라고 하셔 이렇게 되는 거죠. 3번 65만 나왔다. 4번 자, 평사원이 전무에게 과장님은 외근 나가셨다 그러지 말고 과장은 이렇게 님자를 빼주는 게 좋습니다. 자, 답은 3번, 2번인데 병원에 가면 정말 정말 희한한 표현 많습니다. 심지어는 변이 나오시면 이렇게 말하는 데도 봤습니다. 변이 나오신답니다. 똥이 나오면 이게 맞는데 똥이 나오신답니다. 얼마나 존칭을 쓰고 싶은지. 고객 만족은 그렇게 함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병원하고 그리고 은행 그리고 편의점 가면 그 직원들 표현 엉망이죠. 그래서 압존법은 제대로 써야 되고 사물 존칭 쓰지 마라 이겁니다. 사람에 대해서 존칭하는 건 좋은 겁니다. 그렇지만 돈에 대해서 존칭 쓰고 똥에 대해서 존칭 쓰고 온데다 모든 사물에 다 시자를 붙이고 있습니다. 그게 현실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문제 나옵니다. 가방이 럭셔리하다. 옷 사이즈가 없다. 실크로 되어 있다. 저쪽에 있다. 이게 바른 표현이죠. 삼가다 이 표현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주고 삼가다입니다. 하자 붙이면 안 됩니다. 삼가다 이 표현 주의해주면 되겠죠. 자, 임대와 임차의 차이인데 임대는 빌려주는 입장이고 임차는 빌려는 입장입니다. 내가 사무실을 빌렸다 그러면 그때는 임차료 내는 겁니다. 자, 갱신은 무엇인가 바꾸다 뜻이고 이 갱신은 법률 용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계약이기 때문에 갱신돼야 되죠. 다른 곳에 사무실을 임차하는 게 맞죠. 그 답은 4번이 되죠. 자, 자문과 조언의 관계에서 자문은 특정인을 지칭하는 경우입니다. 조언은 특정인을 지칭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문이고, 자, 경신, 갱신, 여기서는 경신이 되는 거죠. 팀장에게 도장을 받으니까 결재가 되고, 결혼 문제를 비치다. 이렇게 속을 떠보다 그 얘기입니다. 비추다는 것은 거울 비추다 그 얘기죠. 반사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죠. 자문, 경신, 결재, 비쳤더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이론에 따른 해석과 이론에 의한 설명이 하는데 어문법은 사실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대책이 없습니다. 평소 실력이 점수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범위가 너무 넓습니다. 공부할 내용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여러분들이 그 네이버에 보면은 뭐 어문법 관련된 간단한 퀴즈 문제 같은 게 있는데 그것을 좀 참조하면 되겠죠. 수고했습니다.